안녕하세요. 흥난이의 IoT 이야기 흥난입니다. 오늘은 그 허비탯용 미커넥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Oh, it's been so long. Why you keep
자, 그 제일 먼저 허비탯 미커넥터의 개요입니다. 요 미커넥터는 그 아기나무집님이라는 개발자가 개발하신 건데, 요 샤오미 생태계에 있는 device를 갖다가 이 서버 모듈을 이용해 가지고 기존에는 그 스마트싱스 허브에 그 샤오미 device를 갖다가 자동으로 쭉 생성해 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그런데 이 올해 말 내년 초부터 그 스마트싱스에서 이 그루비 기반의 Smart Apps하고 디티에이치를 서비스를 중단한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그 호환 허브인 허비탯 허브 쪽으로 살짝 그 경로를 돌리는 그런 작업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서버 모듈은 영 점 영 점 칠 버전으로 동일하고, 다른 점이 있다면 그 허비탯 Smart Apps하고 그 드라이버는 기존의 스마트싱스 쪽하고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요 path는 제가 더보기에 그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이, 요 미커넥터 서버 모듈은 일단 그 내부 포트를 삼만 번을 사용해서 이게 저한테는 그 실행 모듈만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어서 일단 그 이 스마트싱스 쪽하고 허비탯 쪽하고 동시에 서비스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쪽 스마트싱스 쪽을 잠깐 죽여놓고 이쪽 허비탯 쪽으로 일단 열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그 허비탯 미커넥터를 만드는 방법은 과거 그 스마트싱스 미커넥터를 만드는 방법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속도를 내겠습니다. 만일 좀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위에 큐알을 달아놓을 텐데 과거 그 스마트싱스 미커넥터를 만드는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그 스마트홈 서버로 시놀로지를 쓰고 있는데 일단 시놀로지에 들어와서 그 허비탯 미커넥터가 만들어질 폴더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파일 station에서 도커 밑에 일단 생성, 폴더 생성 해가지고 B C O N N E C T O R 기존 거 구분하기 위해서 뒤에다 접미사 H를 붙이겠습니다. 미커넥터 H. 그러면 이렇게 폴더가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도커에 들어가서 registry, 여기서 미커넥터 모듈을 다운 받아야 됩니다. 물론 뭐 저는 있지만 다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B C O N N 정보 지금 나올 거고, 요 위에 모듈 여기 써 있습니다. 샤오미 device with SmartThings 가로고 허비탯 같이 쓴다, 그런 얘기고, 여기서 다운로드 Latest 최종 저 current 버전을 받으십시오. 그러면 이미지 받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저도 뭐 기존에 있기 때문에 금방 내려왔습니다. 이미지 들어가 보면 이렇게 미커넥터 모듈이 내려왔고, 이걸 따닥해서 일단 여기서 그 Docker host와 동일한 네트워크 사, 사용 다음. 그러면 습관적으로 일단 이 프라이, priority를 높이기 위해서 높은 권한을 사용하여 컨테이너 실행 확인. 그 다음에 일단 이 모듈이 죽었을 때 다시 자동으로 재시작해라. 그 다음에 이름 좀 바꾸겠습니다. 헷갈려서 여기도 똑같이 대시 H 접미사를 집어넣고, 그다음 고급 설정, 여기서 우리나라 시간 때문에 추가 time zone 아시아 서울, 그 다음에 링크 관계없고 뭐 실행 병렬 관계 명령 관계없습니다. 저장 다음. 그다음 폴더 추가. 여기서 폴더 찾아야 됩니다. Docker 밑에 조금 전에 만들었던 미커넥터 H 이걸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 mount 경로는 slash config 다 똑같습니다. 예전하고. 다음. 그러면 쭉 일단 요약이 나오는데 뭐 한번 쓱 읽어보시고 완료. 그러면 컨테이너 가보시면 CPU 올라가면서 일단 껍데기 그 도커 컨테이너가 만들어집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허비탯 허브에 그 미커넥터 Apps와 그 드라이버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미커넥터 소스는 GitHub에 있는데 요거는 제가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. 먼저 소스입니다. 자, 미커넥터 Groovy 소스 여기서 카피, 그 다음에 이쪽 Apps 가가지고 어차피 사용자 일단 apps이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new app, 그 다음에 복사한 거 paste하고 save. 계속 반복됩니다. 그래서 복습하는 의미로 다시 똑같이 제 습관대로 enable OAuth in app 해가지고 업데이트 치고 다시 한번 save. 조금 모듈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미커넥터라고 일단 설치가 됐습니다. 자, 다음은 드라이버 설치입니다. 요 미커넥터 그 모듈들도 그 허비탯 에이치피엠은 걸리지 않아 가지고 일단 하나하나 뭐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, 일단 그 이 샤오미 요 미커넥터 드라이버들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그 일단 드라이버를 뭐 이름을 보면 대충 아실 수 있는데 이름 가지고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나하나 일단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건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일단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커튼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샤오미 커튼 소스가 있습니다. 여기 드라이버인데 여기 들어가서 똑같습니다. 복사하고 그 다음에 다시 허비탯 들어가서 이번에는 드라이버니까 드라이버에 가가지고 여기에 new driver 소스 떨구고 세이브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들어왔는지 드라이버에 보면 제일 밑에 달리던데 예, 샤오미 커튼이 들어왔네요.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 허비탯에는 그 스마트싱스의 그 랩, 저 update from repo처럼 그런 기능이 없어가지고 뭐 제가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하나하나 본인 그 사용하고 있는 샤오미 디바이스의 드라이버들은 찾아가지고 반복적으로 설치를 하십시오. 자, 그래서 일단 저는 그 샤오미 리모트, 플러그, 커튼 모터, 원스톱 센서, 도어 센서, 게이트웨이 총 육 종에 걸쳐서 열두 개의 일단 드라이버를 설치했습니다. 여기서 뭐 좀 잔소리를 하자면 일단 여기 비, 이름도 그 모델에 따라 좀 비슷한 게 있는데 비슷한 게 있으면 다 설치를 하십시오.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없으면 에러가 나지만 있으면 안 쓰면 그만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설치를 쭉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미커넥터 소스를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. 여기 Apps에 가셔가지고 Add User App, 여기 미커넥터, 그리고 일단 서버 여기다 아이피를 집어넣으셔야 되는데 저 시놀로지 서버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이백오십일에 삼만 번 포트를 쓰고 뭐 language는 그냥 놔두셔도 되고 여기서 한번 done 하시고, 자, 이번에는 그 서버와 그 허비탯을 연결하기 위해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 그 도커 모듈은 생성해 가지고 이렇게 뱅글뱅글 잘 돌아왔기 때문에 어, 창을 하나 열어 가지고 한번 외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이오일에 삼만 번이 미커넥터인데 여기 보시면은 일단 뭐 리모트는 하나 잡혔네요. 그리고 아직까지 게이트웨이는 못 잡았고 여기서 설정을 좀 하셔야 되는데 설정, 세팅, 여기에 서버 아이피는 이렇게 이오일이다 등록을 해주고, 그 다음에 user 세팅 그냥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지금 들어왔는데 여기 이제 스마트싱스 연결하는 부분이 URL 아이디 토큰이 들어왔는데 만약에 안 들어와 있다 그러면 여기 가셔가지고 허비탯 가셔가지고 config 누르시면 여기 있습니다. 요 URL 아이디 그 다음 토큰 요걸 갖다 하나하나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넘겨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미커넥터 웹에 들어가서 대시보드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Mi Remote 두 개, 샤오미 게이트웨이 한 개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현재 그 remote 한 개만 잡히고 두 개를 못 잡았는데 요거는 일단 수동으로 토큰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여기 device ma, 아, manage device에 Cloud Analyzer에 일단 그 미홈 계정으로 들어가십시오. 그 각자 갖고 있는 샤오미 계정 아이디 패스워드 치시고 get device 하시면 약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갖고 옵니다. 그래서 아까 요 위에 건 잡아왔기 때문에 맨 밑에부터 샤오미 게이트웨이 등록 success, 그 다음에 여기 샤오미 remote 칠십이 아이피짜리 얘도 등록 success. 대시보드 가보시면 일단은 쭉 그 와이파이 device 세 개 잡고 일단 그 샤오미 게이트웨이 밑에 붙어있던 지그비 device들이 쭉 올라오는데 여기 보시면 X 표시들이 쫙 되어 있습니다. 얘는 아직까지는 정상적으로 못 잡은 겁니다. 요거는 다시 한번 그 도커에 넘어가셔가지고 도커 컨테이너 모듈을 restart를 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체크 표시가 되고 정상적으로 잡힙니다. 그럼 도커 컨테이너 들어가서 그 미커넥터 허비탯 모듈을 재시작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씨피유가 십 퍼센트 미만 들어갔을 때 로고를 한번 보시면 대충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정상적으로 뭐 생성되고 해가지고 쭉 보면 여기 지그비 device들이 쭉 해가지고 스물일곱 개가 다 정상적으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시 그 웹 브라우저 넘어가서 여기서 refresh를 한번 해보시면 이제는 정상적으로 X 표시가 아니라 일단 요 게이트웨이하고 그 다음 칠십일 번, 칠십이 번 하고 여기 쭉 보시면 X 표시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아직 세 개가 몇 개가 안 넘어왔는데 요게 정상적으로 최초에 일단 지그비 생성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다 정상적으로 넘어올 겁니다. 예, 일단 마지막 device까지 다 정상적으로 일단 그 허비탯 허브에 만들어졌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러면 그 허비탯의 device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 이제 방들이 배정이 안 된 뭐 샤오미 커튼, 샤오미 도어, 샤오미 게이트웨이, 플러그, 뭐 리모트, 온스토 센서 이렇게 줄줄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미커넥터에서는 일단 그 device type만 보여주고 실제 device 명, 그러니까 레이블을 안 보여, 안 표식을 하지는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좀 하나하나 노가다를 하셔야 되는데, 이 노가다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기존에 그 스마트싱스 쪽에 미커넥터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쪽에 들어가시면 그 디엔아이 네트워크 device 아이디가 보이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일단 수작업으로 레이블을 달아주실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샤오미 커튼은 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방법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이디가 있는데 요거 가지고 찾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침실에 있는데 방은 침실이고, 그 다음에 이 레이블을 침, 침실 전동 커튼 save device, 그리고 한번 device 가보시면 얘는 뭐 룸에 가볼까요? 쉽게 일단 좁히고 침실에 가보시면 넓혀보면 여기에 침실에 좀 집어던 전동 커튼, 샤오미 커튼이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, 나머지들은 일단 하나하나 노가다를 띄워가지고 일단 device 레이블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 샤오미에서 넘어온 그 device 스물일곱 개의 그 이름 레이블과 그 방 배정을 헐벌하게 해가지고 오늘까지 total 일단 허비탯 허브로 백십팔 개의 device를 모두 넘겼습니다. 자, 그 연말이라 그 행사가 많아서 진도가 빨리 나가진 않지만 계속해서 그 허비탯용 구글 커넥터, 그 다음에 기존의 그 스마트싱스 허브에 직결되어 있던 device의 허비탯 이사, 마지막으로 그 홈킷 연동까지 일단 연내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시청과 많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Oh, it's been so long. Why you keep